신차 가격 무려 1억에 호가하는 차량인데요. 거기에 7,000km밖에 타지 않은 신차급 차량이에요. 근데 무려 2천만 원가량 감가가 되어 있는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차량이지 않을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. 또한 컨버터블 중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좋은 M440 컨버터블이기 때문에 빠르게 계약이 예상되기도 합니다. 또한 보시다시피 인기 좋은 색상으로 준비해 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. BMW만의 아이덴티티인 레이저 라이트 또한 라이트 부분에서 확인이 가능하죠. 명불허전의 디자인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또한 역시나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컨버터블이죠. open airing이 가능한 만큼 보다 더 럭셔리한 비주얼 가져갈 수 있고요. 영상으로 보여드렸다시피 꼬냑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 시트 또한 일반적인 동급 매물과는 차별화 둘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. BMW full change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장점 중 하나라고 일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추천 요소가 정말 어마어마한 BMW 4 시리즈 차량이기도 하죠. 빠르게 한번 자료화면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.